미쿡아재 너와의 순간 여기서 느껴 우리 사이의 빛. 동화 같은 사랑 끝이 없을 것 같아. 사랑의 멜로디가 내 마음에 울려 퍼져.
네, 월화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네, 제가 오늘 온 곳은 아까 전에 웨스턴길 보시지 않았습니까? 여기는 LA 아닙니다. <laughs> LA 웨스턴길이 아니라 여기는 풀러턴, 이 부에나팍 있는 곳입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얼마 전에 이 백종원의 그 홍콩 반점의 그 짬뽕을 이렇게 또 올리고 나서 많은 영상들을 이렇게 또 올렸죠. 네, 제가 이 느낀 점들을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네, 뭐 <laughs> 그래가지고 영상을 이렇게 또 많이 올리면서, 그리고 그 점주님께서 이렇게 또 말씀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한 번 더 뭐 기회를 주신다고 하면은 오셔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다. 개선을 하고 계시다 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풀러턴 <laughs> 여기 왔습니다. 다시 한번 가가지고 이 짬뽕을 한번 시켜 먹어 볼 건데, 그런데 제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전주님이 그 댓글을 이렇게 또 달아주신 다음에 바로 간다고 하면은 당연히 좋게 나오겠죠. 그래가지고 일부러 바로 다음에 안 갔어요. 한 일주일이나 이제 지나서, 원래는 좀 한참 뒤에 이렇게 또 가려고 했는데, 근데 제가 지금 어디 갔다 오면서 여기 <laughs> 지나가는 길이어가지고 이렇게 또 한번 들렸습니다. 또 이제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또 들려봤는데, 그러면서 이제 가서 한번 이 오더를 이렇게 또 할 건데, 그런데 아무래도 제 얼굴을 아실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선 선글라스를 꼈습니다. 요거는 제가 항상 이 운전을 할 때 이제 햇빛이 강할 때 이렇게 또 쓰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 쓰고 갈 것이고요. 그리고 이 옷도 뭐 자주 안 입는 옷 이렇게 또 가져오고, 그리고 이 모자는 제가 항상 쓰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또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 얼굴, 이 입모양 보면 다 알잖아요. 그래서 이제 풀러턴에 있는 다이소가 있거든요. 여기 이제 다이소에 가가지고 마스크 한 장 사고, 마스크 쓰고 가서 시켜서 한번 이 홍콩 반점의 짬뽕은 진짜 개선이 잘 되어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가서 보자고요. 네, Let's go! 그러면서 여기 이 H마트 몰에 이렇게 또 왔습니다. 여기가 이 H마트도 이렇게 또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 한난체인 있고요. 한난체인이 먼저 생겼거든요. 그리고 저기에는 절로 이제 뒤로 가시면은 이 시오마트도 이렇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 마트계의 삼각지라고도 할 수 있는 풀러턴인데, 여기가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제 LA에서 이제 다음으로 굉장히 큰 한인타운이거든요. 한인타운이어가지고 여기 뭐 다 몰려 있어요. 여기 안에 굉장히 많은 이 마트들이랑 그리고 음식점들, 한국 것들 이렇게 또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저는 여기 갑니다. 여기 다이소 이렇게 또 가고, 강호동 백정도 이렇게 도 있고, 강호동이라는 이름을 이제 뺐더라고요. 강호동 백정은 아니고 이제 그냥 백정. 어쨌든 다이소에 가가지고 마스크를 한번 사보도록 해볼게요. 그러면서 여기 이제 몰에 이렇게 또 들어갈 건데, 원래는 여기가 이제 강호동 백정이었거든요. 그런데 강호동 이름을 이렇게 또 빼셨더라고. 강호동 이름 쓰는 거 이렇게 또 이제 문제가 있나 봐요. 어쨌든 여기 백정 이렇게 또 있으면서, 그러면서 여기가 이제 H마트가 있는 이제 몰인데, 여기가 원래 제가 여기 이제 풀러턴 이제 토박이지 않습니까? 네, 여기 이제 풀러턴에서 계속 살면서 여기가 원래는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여기가 그냥 그 골프장 레인지였어요. 이 골프 연습하는 데였는데, 그런데 이 개발을 이렇게 또 마치고 나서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커다란 이 몰이 이렇게 또 들어왔다. 어쨌든 오, 여기 사이버 트럭도 있네. 다이소 가도록 할게요. 와, 뭐야, 차도 왜 이렇게 많노? 와, 씨. 야, 진짜 여기 잘 되긴 진짜 엄청 잘 된다. 아니, 구석구석까지 다 차가 이렇게 다 차 있네. 아, 여기다 대야 되겠다. 오메. 우쭈. 네, 그럼 가보도록 해볼게요. 네, 여기가 이 H마트 몰에 있는 다이소. 여기에 마스크가 있겠지? 예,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도 이제 이 백종원의 홍콩 반점이 있습니다. 예, 여기도 있긴 있는데 오늘은 여기 안 가고, 제가 갔던 거 갈 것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 H마트 딱 이렇게 또 있고, 그리고 다이소 가가지고 마스크 한 장만 팔려나? 하나 우선 사 보도록 해볼게요. 마스크 어디 있을라나? 오, 여기 마스크가 있습니다. 오, 릴라쿠마가 있네? 뭐야, 3불이야? 아이씨, 싼 거 없어? 아이씨, 지금 뭐야, 싼 거. 야, 5불? 미쳤다, 이거. 왜 이렇게 비싸노? 어쨌든, 마스크 여기서 하나 사보도록 해볼게요. 네, 샀습니다. 아니, <laughs> 릴라쿠마. 예, 원래는 딴 거 사려고 했는데, 딴 거는 또 이제 young adult 사이즈야. 예, 더 조금 해가지고, 예, 그나마 이 adult 사이즈 이렇게 또 샀는데, 하하, 예, 릴라쿠마밖에 없네요. 예, 어쨌든 간에, 예, 요거 이렇게 또 쓰고, 예, 모자 바꿔 쓰고, 예, 그러면은, 예, 괜찮지 않을까? <laughs> 어쨌든, 예, 가보도록 해볼게요. 예, 아리랑 마트로 let's go. 예, 그러면서, 예, 또 왔습니다. 한 일주일 만에 온 것 같은데, 예, 여기 이제 아리랑 마트 이렇게 딱 왔고요. 예, 여기 가가지고, 예, 변장을 해야 되는구나. 예, 변장 좀 하고, 예, 가서, 예, 짬뽕을 한번 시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파킹할 데가 없노. 와, 여기는 진짜 맨날 사람이 잘 많노.
와, 이거 파킹 없네. 야, 평일에도 이래? 장난 아니네. 끝에도 해야 되겠다, 그럼. 어쨌든 파킹을 했습니다. 예, 파킹을 했으니까. 예, 릴라쿠마 <laughs> 마스크. 릴라쿠마밖에 없었어요. 어이구, 뭐야. 이것도 하나 있네. 예. 하나 해가지고, 예, 이거는 필요하나? 그래도 있으니까 넣어야지. 마스크 필터 넣고요. <laughs> 필터 필요 없지만, 예. 있는데 넣어야죠. 예, 뭐 버릴 것도 아니고. 아, 예, 마스크 <laughs> 필요 없는데. 예, 코로나 끝나서 필요가 없지만, 예, 분명히, 예, 알아보실 것 같으니까 이렇게 쓰고. 예, 그리고 머리를 잘라가지고, 예, 제가 짧아요. <laughs> 밤톨 됐어. 딱 하고 이렇게 하고, 아, 못 알아보겠다. 오씨, 뭐야 이거. <laughs> 뭐 범죄자야 뭐야 이거. 네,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켰습니다. 받아왔습니다. 아, 짬뽕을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우선 이게, 예, 홍콩 반점의 짬뽕 안에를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홍합 하나 들어 있고요. 예, 목이버섯 하나 들어가 있고, 오, 이제 고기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고기가 좀 더 많고, 예, 오징어, 예, 이렇게 있고요. 아, 홍합 두 개 들어가 있네. 정확하게. 예, 홍합 두 개 들어가 있고, 아, 이제 좀 더, 예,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예, 괜찮아진 것 같은데, 예, 확실히 훨씬 더 나아 보입니다. 예, 제가 그때 먹었었던 거랑은, 예, 확실히 훨씬, 예, 많아졌네. 예, 확실히 많아지고, 예, 오, 예, 냄새도 좋고, 예, 어디 한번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해물 냄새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예, 확실히, 예, 전에보다 훨씬 나아진 건 나아졌어요. 나아졌습니다. 맛있어요.
확실히 오징어랑 seafood가 훨씬 많이 들어갔네. 제가 그때 먹었을 때보다 한 2배 정도 더 들어가 있어. 그리고 돼지고기도 많이 있어요. 확실히 훨씬 더 낫습니다. 야, 오징어 함량이 훨씬 많네. 오징어가 엄청 씹히네. 홍합. 야, 이 돼지고기 봐. <laughs> 그때 2개 있었는데, 오, 이제 많이 있어요. 네, 확실히 훨씬 낫습니다. 네. 이거는, 이 정도면은, 예, 괜찮죠. 네, 확실히 이 해물 함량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네, 그 해물 향이 많이 나네요. 제가 전에 먹었을 때는 해물 향이 아니라 그냥 진짜 라면 맛밖에 안 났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진짜 해물 맛이 납니다. 짬뽕 맛이 나네. 네, 근데 아쉬운 거는, 이번에도 불향 같은 거는 나지 않았다. 제가 이제 미국에서 이제 처음에 짬뽕 이렇게 먹었을 때, 요 홍콩반점 짬뽕 먹었을 때 불맛이 장난 아니었거든요. 이래야지. 합격입니다. 우선 다 들어가 있어. 다 제대로 들어가 있어 이제. 홍합도 잘 씹힙니다. 맛있다. 여기 막 오징어랑, 돼지고기랑 잔뜩 있어요. 야, 오징어가 진짜 확실히 엄청 많이 씹힌다. 야, 오징어 진짜 많아. 고기도 진짜 많아. 아, 확실히 개선됐네. 대박입니다. 충분히, 이 가격에 짬뽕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거 tax 해가지고 15불이면은 만족스러운 짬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야채도 많이 있고, 그리고 면도, 굉장히 탱글탱글하게 잘 삶아졌어.
야, 그렇게 먹었는데도 네, 오징어 아직도 많이 나오네. 아, 요번에는 배추짬뽕 아닙니다. 네, 해물짬뽕 맞고요. 야, 고기랑 오징어 아직도 나와. 맛있네. 네, 돼지고기가 이래야지. 돼지고기 진짜 많아요. 네, 돼지고기랑 오징어랑 뭐 홍합이랑 오징어 또 있어. 아, 이제 확실히 재료가 제대로 들어간다. 오징어 진짜 많다. 돼지고기. 또 오징어. 맛있네. 맛있는데? 아, 확실히 맛있네요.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 네, 맛있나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맛있었어요. 네, 확실히 확 틀려졌어. 안에 재료가 뭐 어마무시하게 많은 것은 아니지만, 네, 적당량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제가 저번 주에 먹었었던 이거 마스크 쓰니까 네, 말을 못하겠네. 제가 저번 주에 먹었었던 그런 배추 짬뽕은 아니에요. 예, 이 오징어도 훨씬 더 많이 들어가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돼지고기 함량도 훨씬 더 이렇게 또 많고, 예, 그러니까 이 국물에 이렇게 또 먹었을 때, 예, 라면 맛만 나는 것이 아니라, 예, 해물 맛도 이렇게 또 같이 나가지고 확실히, 예, 개선이 된, 예, 짬뽕이 아닌가, 예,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예, 어쨌든 간에 뭐 말도 많고 이렇게 또 탈도 많았던 아리랑 마트 안에 있는, 예, 이 백종원의, 예, 짬뽕은 오, 이제는, 예, 제대로 나옵니다. 그때처럼 뭐 말도 안 되게 막 홍합 하나 들어가 있고 하나는 삐져 나와 있는데 그거는 막, 예, 좀 상해가지고, 예, 먹지도 못하고 그랬었는데, 예, 이제는 이제 확실하게 이렇게 또 재료들이 잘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오, 진짜 맛있게 잘 먹고 왔어요. 네, 그때 제가 이제 저번 주에 이렇게 또 먹었을 때보다, 네, 확실히 맛이 나고 그리고 배부르게 이렇게 또, 예, 먹지 않았나, 예, 생각이 들고요. 어휴, 더워. 우와, 씨.
와, 모자 바꿔야 되겠다. 더워 죽겠다. 오, 너무 더웠다. <laughs> 막 꽁꽁 싸매고 있고, 막 긴팔 입고 마스크 쓰고, 네, 막 비니도 쓰고, 네, 그러니까 예, 굉장히 더웠었는데, 그리고 맛이나게 이렇게 또, 네, 짬뽕을 이제 한 사발 이렇게 또, 네, 이 삐리빠리뽀 이렇게 또 하니까 더워 죽겠네요. 예, 땀이 지금 계속 <laughs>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역시 이 홍콩 반점의 네, 짬뽕, 예, 이제는 네, 괜찮지 않나, 네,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 뭐 엄청나게 막 기대를 가지고 가시면은 예, 실망을 하실 수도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14달러거든요. 네, tax 전에 이제 tax를 이제 붙이면은 한 15달러 정도에 예, 되는 네, 그 네, 짬뽕이 맛있게 잘 먹었다. 아, 기가 막혔다. 예, 이제 좀 예, 제대로 홍콩 반점에 네, 짬뽕이 이렇게 또 네, 나온 게 아닌가 네, 라고 생각이 들고, 아니 우리 애들은 여기다가 <laughs> 쓰레기를 이렇게 넣어놨어. 예, 어쨌든 간에 오늘도 또 저랑 같이 여기 이제 아리랑 마트에 이렇게 딱 와가지고 예, 짬뽕 같이 이렇게 또 먹은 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더워가지고 지금 이 짬뽕의 열기가 <laughs> 저한테 계속 나와가지고 예, 이 안경이 예, 습기가 이렇게 또 계속 차는데, 예, 여러분들도 여기 아리랑 마트에 있는 예, 이 짬뽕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네, 맛있나게 이렇게 또 한번 드셔보시면 얼마나 이렇게 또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